네, 안녕하세요. 유튜버 양댕입니다. 자, 오늘 2021년 7월 13일 화요일이고요. 지금 오후 5시 27분이네요. 자, 내일이 이제 7월 14일 수요일이죠. 업데이트도 있는 날이고, 죄송합니다. 업데이트도 있는 날이고, 클래식 여름축제 에피소드 두 번째 이벤트가 이제 열리는 날이죠. 자, 이거에 대해서 이제 안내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의상부터 먼저 나옵니다. 의상 보시면 개구쟁이 의상이 나오고요. 날개도 같이 나와요. 요게 한 세트예요. 이 비눗방울이 날개거든요. 자, 개구쟁이 고래 의상. 그냥 요거 의상 모자 없어요. 그냥 개구쟁이 고래 의상 600큐나, 그리고 방울 날개 450큐나 해서 1050큐나인데 역시나 마찬가지로 기간 한정으로 세트 구매가 가능합니다. 1000큐나의 의상하고 날개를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7월 28일까지만 구매가 가능한 부분이니까 구매하실 분들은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게 세트로 이쁘네. 다른 외형의 이 비누방울 하면 좀 안 어울릴 것 같긴 한데 모양은 이렇네요. 역캐릭보단 난캐릭이 좀 잘 나왔는데 이번에는 난캐릭이 훨씬 나은 것 같아요. 날개 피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번에 팬더 나옵니다. 팬더 캔디 나옵니다. 팬더 캔디. 아, 난 솔직히 양 캔디나 토끼 캔디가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팬더 캔디가 나오네요. 자, 팬더가 두 개죠. 산으로 팬더 캔디, 그리고 바다로 팬더 캔디. 보시면은 이게 산으로 가는 거는 이렇게 생겼고요. 딱 등산하게 생겼지. 그리고 이제 요게 좀 많이 인기가 많을 거예요. 바다로 팬더가 많이 팔릴 겁니다. <laughs> 그냥 봐도 귀엽잖아. 요거 좀 이번에 많이 팔릴 것 같아요. 가격은 똑같습니다. 상자 하나에 60큐나고 묶음으로 하시면은 11개에 600큐나 이렇게 판매를 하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기간 한정이에요. 요것도 이제 이번에 7월 14일 정기점검 후부터 8월 4일 정기점검 전까지 판매가 이루어집니다. 이번엔 그래도 3주씩이나 하네요. 웬일로. 여름축제 이벤트 마지막 캔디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내일 업데이트 안내를 보면요. 일부 아이템 tooltip의 오탈자를 수정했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NPC 항목에서는 암흑의 포이타 퀘스트 관련 일부 NPC를 공격할 수 없도록 변경했습니다. 제가 마족이니까 마족 기준으로 얘기를 하면은 흐레스벨그, 요것도 뭐 물론 딸 수는 있긴 하지만 일단은 얘가 계속 이제 뭐지?
마을에 이제 천족분들이 이제 어포 먹으러 오잖아요. 그러면은 그 사람들 따라서 얘가 자꾸 마을 밖으로 나가 있어. 이런 거 좀 수정해 주는 건지 한번 기대를 해 보겠습니다. 좀 번거롭거든. 다시 찾고 막 이러는 게. 자, 그리고 피시링과 샤드룽의 한정 판매 초기화 시간을 오전 8시로 변경했습니다. 자, 피시링은 뭐 이제 PC방 유저분들은 다 아시죠? PC방 주화로 이제 뭐 행운라면이라든가 축복라면이라든가 여러가지 뭐 이제 슈고 변신 캔디라든가 이런 걸 살 수 있는 피시링. 이 피시링하고 이제 내일부터 상시 판매로 변경이 되는 샤드룽, 스티그마 파는 샤드룽의 한정 판매 초기화 시간이 오전 8시로 변경이 됐어요. 그러니까 아이온 자체가 원래 오전 9시에 전부 리셋 이런 의미인데 상점 판매나 이런 것도, 아, 상점 판매 12시구나. 죄송합니다. 요거를 오전 8시로 변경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샤드룽의 shard 판매 개수를 변경했습니다. 일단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제 맨날 그 이벤트로 간간히 했었던 샤드룽 이벤트 있잖아요. 스티그마를 판매하는 샤드룽 출연하는 이벤트가 이제 상시 판매로 변경이 되면서 업데이트가 돼요. 근데 이 샤드룽한테 살 수 있었던 스티그마 개수가 수량이 변경이 됐다고 합니다. 제가 볼 때는 이게 상시 판매가 되면서 수량을 좀 대폭 줄인 것 같아요. 한 50% 정도 줄일 것 같아요. 못해도 한 50%에서 한 70% 줄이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보고요. 샤드룽 NPC가 어비스 특정 위치에 상시 등장합니다 하는데 위치가 바뀌었어요. 조금 이따가 이제 좌표 보여드릴 건데, 일단은 상층이 원래 화지였는데 불타는 피해 성운으로 변경이 됐고, 심층도 에레슈란타의 눈 입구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리고 하층도 유황나무 열도에서 뿌리의 섬으로 이동이 됐죠. 요거는 이제 이번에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에 이제 같은 소식이 들어가 있는데 클래식 여름축제 에피소드 2 이벤트 안내가 떴습니다. 많이들 기다리셨을 거예요. 축제의 분수대부터 해서. 자, 일단은 좀 전에 설명드렸던 샤드룽에 대한 그 안내를 추가적으로 또 갈게요. 자, 등장 위치를 보시면요. 어비스 하층은 여기입니다. 유황나무 열도 뿌리의 섬. <coughs> 이건 그냥 기존 위치 같은데? 뭐야, 위치 안 바뀌었네. 불타는 피해 성은 화염지옥 아티팩트. 여기도 화지인데? 에레슈란테의 눈 있고 똑같네. 위치 안 바뀌었습니다. 자, 샤드룽 위치 안 바뀌었습니다. 정정할게요. 샤드룽 위치 기존하고 동일합니다. 수량을 보시면요. 하층이 원래 500개였는데 300개로 줄어들었고, 상층도 700개인가 그랬었는데 500개로 줄어들었고요. 심층도 원래 1100개? 1100개 맞나? 1000개였나? 1100개였는데 700개로 줄어들었어요. 3, 5, 7. 1500개, 매일 1500개의 스티그마를 구매를 할 수가 있다는 거 명심하시면 되고요. 이거는 뭐 계속 이벤트가 붙어서 나올 예정이에요. 이벤트 스티그마 shard, 이벤트 이름이 붙은 shard로 매일 1500개까지, 최대 1500개까지 구매가 가능한 부분이니까 부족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쟁겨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거 많이 기다리셨죠? 축제 분수대 이제 열립니다. 요거는 이제 이벤트죠. 보시면은 기간은 7월 14일부터 7월 28일 정기점검 전까지고 이렇게 세 군데씩 있네요. 판대 광장이, 마족 같은 경우에는 판데모니움 광장이랑 프리뭄 요새랑 벨루 마을에 있습니다. 그리고 천적분들은 엘리시움 광장이랑 테미논 요새랑 인테 요새, 여기 세 군데 이렇게 젠이 된다고 해요. 자, 축제 분수대 이용 방법을 보자면 축제 분수대 관리인 페스타를 만나서 이벤트 축제 분수대 주화를 획득을 하고 이거를 필드 곳곳에 위치한 축제의 분수대로 이동해서 이 이벤트 축제 분수대를 주화를 사용을 하는 겁니다. 매주 10번 던질 수가 있고요. 그리고 25레벨 이상의 캐릭터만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축제의 분수대 주화도 당연히 매주 10번만 교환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교환하는데 재화가 들어가요. 재화가 이제 게임 내 재화가 아니라 어비스 포인트가 들어갑니다. 자, 다시 주화 교환을 보시면 이 페스타 NPC를 만나서 축제 분수대 주화를 교환을 받아야 되는데 교환할 수 있는 재화가 분수대 주화 한 개당 3,000어포가 차감이 됩니다. 매주 10번이니까 다 한다 치면 그냥 매주 3만 어포예요. 매주 3만 어포를 써서 이 콜렉, 아, 콜렉은 저거구나. 어포 3,000어포로 축제 분수대 주화를 샀는데 에이 쓰기 싫어 하면은 이 콜렉한테 다시 주화를 팔고 2,700어포, 그러니까 90%의 어포를 다시 환불 받습니다. 이러지 마세요. 그냥 10개만 사세요. 더 사시지 마시고. 그리고 이제 보상을 보시면요. 이벤트 신속꾸러미 1개, 혹은 최상급 고대의 왕관 1개, 혹은 상급 고대의 왕관 1개, 혹은 중급 고대의 왕관 1개, 혹은 80 강화석, 75 강화석, 70 강화석 중에 1개. 이 7가지 중에 한 가지가 나오는데요. <clears throat> 예상해보기로는 아마 강화석이 좀 많이 풀릴 것 같아요. 왕관은 그렇게 많이 안 풀릴 것 같고 <clears throat> 신석구러미도 솔직히 많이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많이 나올 것 같지는 않지만 일단 뭐 일주일에 3만 어포 투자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만약에 운이 좋아서 솔직하게 상급 왕관만 잘 나와줘도 이득 보는 부분이거든요. 최상급 왕관만 나온다 치면은 그건 뭐 개이득이고. 그리고 이벤트 신속꾸러미에서는 이렇게 나옵니다. 자, 마비, 침묵, 실명, 기절, 그리고 2%, 2%, 10%, 10%, 20%, 20%. 1% 데미지 신속 빼고 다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태 이상들도 다 나오니까.
자, 그리고 요거 이번에 유물방 빈상자 없애주는 이벤트가 또 있죠. 자, 삼중도 요새 보물방 공략 시 유물 무조건 보장. 상층의 요새 보물방을 공략하여 상자 개봉 시 유물이 최소 1개 이상 등장합니다. 이벤트 기간은 7월 14일 정기점검 후부터 7월 28일 정기점검 전까지 약 2주간 진행이 되고요. 대상 인도는 크로탄, 드키, 라미, 중앙 삼섬 대상입니다. 자, 이것도 이제 나와봐야 알 것 같아요. 혹시라도 이게 빈 상자가 안 나오게끔 무조건 한 개 이상은 무조건 상자에 들어있게끔 단순하게 패치를 해주는 건지, 아니면 그렇게 패치를 하면서 기존 유물 드랍 확률이라든가 출현 확률을 줄인 건지 안 줄인 건지, 이거는 내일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이번 주 이슈는 이렇게 정리가 되겠고요. 기본적으로 일단은 캔디를 많이 기다렸죠, 사람들이. 투명 캔디도 있었지만 이제 팬다 캔디가 이제 최소 3주에서 한 달 보름 정도는 아이온 아트레이아 대륙을 씹어먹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개구쟁이 의상, 뭐 그냥 그래요. 근데 날개는 좀 선 넘는다. 이렇게 만들면 어떡합니까? 엄청나게 팔리겠네. 이 날개는 좀 많이 많이 팔릴 것 같아요. 일단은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모두 즐거운 아이온 하시길 바라겠고요. 가시기 전에 조금이라도 유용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유튜버 양댕이었고요. 또 다른 소식이 올라오는 대로 바로 곧바로 업로드를 통해서 정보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유튜버 양댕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